절 번갈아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깜빡 성경책 안 갖고 좀 옆 사람 같이 보세요. 같이 보시고 기니까 21장 1절에서 14절, 저 한 절, 여러분 한 절 가겠습니다. 제가 먼저 1절 읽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 호수에서 또 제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내셨으니 나타내신 일은 이러하니라. 베드로와 디두모라는 도마와 나다나엘과 세베대의 아들들과 또 다른 제자 둘이 함께 있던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이르되 주님이시라 하니 시몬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주님이라 하는 말을 듣고 겉옷을 두른 후에 바다로 뛰어내리더라. 다른 제자들은 육지에서 거리가 불과 한 50칸쯤 되므로 끌고 와서 육지에 올라보니 숯불이 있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더라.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가 올라가서 그물을 육지에 끌어올리니 가득히 찬 큰 물고기가 153마리라. 이같이 많으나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하였더라. 주님 먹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주님이신 줄 아는 고로 당신이 누구냐? 예수께서 가셔서 떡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시고 생선도 그와 같이 하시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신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이라. 아멘. 오늘 부활주일이니까 따뜻한 덮어쓰기 은혜라는 주제로 좀 나누겠습니다. 지난 주일날 살짝 보여준 그림처럼 한 3주 전, 거의 2주, 3주 전부터 좀 유명한 한 노래가 요즘에 좀 세간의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약간 인디 힙합 쪽인데 이분이 이제 새로운 곡을 냈죠. 크리스천이라는 곡이에요. 이거 들어본 사람 있어요? 그래요. 되게 충격적인 가사도 많죠? 예. 근데 이분의 뮤직비디오도 아주 충격적이고 이분의 컨셉이 되게 훌륭해요. 생각도 훌륭하고. 근데 이거는 나도 어제 다시 한번 정리하려고 들었다가 주일 금지곡이에요. 설교 준비하는데 계속 생각나가지고 그래서 한 세 번 들었더니 막 후렴 훅이 너무 세가지고 계속 생각나더라고. 아무튼 그런 곡이에요. 근데 이분이 왜 이런 곡이 지었냐면 이렇게 나와요. 주변에 I'm still Christian이라고 나와요. 근데 이게 이제 이런 자기를 표현하는 이 가사 내용인데 이제 이 가사가 언제 인사이트를 얻었냐면 이분이 실제 미국에서 맞아, 미국에서 친구랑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친구가 당연히 교회 다니는 애고 아빠가 목사님이셔. 근데 그 친구는 그 당시에 10대 때인데 동성애자로 자기를 이제 표현했대요. 이분한테. 되게 이제 아이러니하잖아. 약간 보수적인 미국의 기독교에서 아빠가 목사님인데 자기도 교회 다닌다고 하는데 자기는 동성애자래. 그러면서 막 그런 고민하다가 이분한테 얘기한 거야. 야, 근데 너도 크리스천이냐? 너도 지금 엉망이잖아. 했더니 이분이 대답한 게 야, 크리스천이야 라고 한 거예요. 근데 자기의 그 대답이 되게 신기했던 거예요. 자기도 뭐 내세울 거 하나 없는데 내가 왜 나를 크리스천이라 말하지? 그렇게 기억을 했었대요. 근데 그걸 영감을 받고 이걸 쓴 거예요. 근데 가사들이 이래요. 누가 크리스천인가에 대해서 원래 처음에는 이렇게 말해요. 예수님 믿는 모든 사람들이나 뭐 이런 사람들이 대상으로 처음에는 얘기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경건한 척 이렇게 하는 사람들에게도 다 말하는 거죠. 당신도 겉과 속은 좀 다르잖아. 이렇게 하면서 뭐야, 왜 안 넘어가? 여기 보죠. 밑에 있네요. 돈이 날 좋은 아들로 만들고 내 친구들을 지하 단칸방에서 구출해내고 했어 하면서, 그래 당신들은 뭐 돈에 그렇게 관심 없는 척하지만 그거 다 가식이잖아. 나처럼 차라리 돈 좋아한다고 말을 해. 돈이 이렇게 날 해줬어 이러면서 이게 하는 거예요. 2절에서는 이렇게 말해요. 거꾸로 예수님 안 믿는 사람한테도 이게 거꾸로 얘기를 해요. 그렇다고 뭐 예수님 안 믿거나 교회 다니거나 다 똑같다고. 예수님 믿거나 예수님 안 믿거나 생활은 똑같다고. 뭐예요? 모순적이라는 거예요. 니네들은 신 따위 안 믿는다 하고 자기가 신이라고 생각하지. 근데 니들 똑같잖아. 니들도 돈 좋아하고 니들도 다 그러면서 뭐 그래. 그래서 다 까는 거예요. 다 까는 거예요. <laughs> 결국 믿든 안 믿든 다 똑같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분이 말하는 게 후렴이 이게 나오죠. 내 일요일 아침이 되면 난 교회 가야 돼 하면서 퍽 이렇게 크리스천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모습 속에서 지금 이분이 말하고자 하는 게 뭐냐면, 이분이 이게 후렴구거든요. 이 후렴구. 부르진 않을게요. 근데 이 보세요. 이 가사가 재미있는 이제 라임 말놀이죠. 말장난이죠. 저 크리스천이라는 말은 크리스천 디올을 말해요. 예, 그렇죠. 근데 자기는 크리스천이라고 말하면서 그래서 내가 크리스천이라는 디올이라는 명품을 입고 있지만 나는 여전히 나는 크리스천이야라고 말하는데 사실 내 생활은 예수님 믿기 전이랑 똑같다는 거예요. 그 말을 하고 있죠. 내 알고리즘이나 이런 걸 보면 예수님 믿기 전이랑 똑같지. 근데도 나는 크리스천이야 라고 이렇게 말하는 이런 자신의 이렇게 모순적인 거를 드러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도 자기의 그런 모습을 알아요. 내가 교회는 다니고 나는 크리스천이라 말은 하지만 이런 XX 하면서 이런 나도 크리스천이라 말하는 게 웃기다 하면서 이렇게 이 가사를 지금 담고 있거든요. 지금 이게 어쩌면 우리들한테도 좀 의미하는 바가 있죠. 우리가 다 똑같이 교회 다니고 여러분도 오늘도 지난주에 똑같이 와 있는데, 그래서 내가 여러분 친구들이 너 교회 다녀? 너 크리스천이야? 물어보면 어? 나 크리스천인데? 라고 말을 하지만 실제 우리의 모습이나 또 우리 마음의 관심, 바램 이런 거는 예수님 안 믿는 사람이랑 똑같을 수 있어요. 그죠? 나도 명품 크리스천 디오를 입고 싶어하고 샤넬을 입고 싶어하고 뭐 이런 마음의 욕망이 예수님 안 믿는 사람이랑 똑같으면 이 가사 후렴구처럼 I'm still Christian 이런 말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런 우리의 모순적인 이 현실이 되게 안타까운 거죠. 제가 이런 질문 던지는 거예요. 그럼 대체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어떤 게 크리스천이라고 말을 해야 되는가? 그죠? 이런 우리의 모순이 있다면 우리는 대체 그럼 아유 우리는 원래 이래 하고 끝내야 되나? 크리스천은? 크리스천은 대체 어떤 사람이 크리스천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건가? 이제 오늘 이거를 좀 짚어보려 해요. 부활주일이니까 이런 걸 한다고 해서 예수님 믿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진짜 크리스천은 과연 뭘까? 오늘 이 스토리가 약간 이제 아침격, 이제 날이 밝아오는 이때 예수님이 차려주신 아침 식사인데 재밌어요, 장면이. 디베랴 바다라는 아주 익숙한 곳에 예수님이 찾아왔어요. 근데 상황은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을 찾아온 겁니다. 몇 명? 7명을. 근데 이것이 재밌는 표현이에요. 세 번째로 예수님이 나타내신 이 상황인데 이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찾아오실 필요 없어요. 예수님이 누군지를 이미 보여줬어요. 내가 부활했다, 봐라. 나 구멍 뚫렸지롱 이렇게 하면서 맞잖아 막 이렇게 보여주셨어. 근데 또 찾아오신 거예요. 7명한테는 굳이. 여러분 이게 되게 의미 있는 거예요. 이미 예수님이 부활하신 거 알려주셨음에도 이 사람들한테 또 찾아왔어. Why? 오늘 이게 핵심입니다. 본업으로 돌아간 어부 7명한테 예수님 찾아온 건데 이거를 오늘 설명하려면 이제 요 예수님의 효과 방식을 좀 이제 여러분 봐야 돼요. 예수님이 예전의 기억을 되게 떠올리게 하면서 이들에게 찾아오신 거거든요. 이거를 좀 너희들이 도와줘야 돼. 그래서 오늘은 내가 누구를 도움을 받을까 생각하다가 약간 이거를 재현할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거든. 액팅이 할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해. 그래서 내가 누가 있지 막 생각하다가 일단 두 명이 생각났어요. 약간 저처럼 약간 관종끼가 있어야 돼요. 이거는 거침없어야 돼. 거침없어야 돼. 근데 거침없는 관종끼 하면 탁 떠오르는 두 명이 있어요.
아니에요. 여러분 생각하는 그 사람 아니에요. 새로운 new face를 제가 발견했거든요. 근데 오늘 여러분에게 공개하려고요. 중3에 있어요. 그래, 너희들이야. 지섭이랑 예성이 나올래? 나와. 한 명 예수님 역할이 필요하다. 동현아 나와줘. 같이 세 명 나오세요. 빨리 나와. 시간 없어. 시간 없어. 벌써 다르죠? 느낌이 벌써? 벌써 느낌 다른 거예요. 그래서, 네. 너가 예수님 역할을 하는 게 좋겠다. 너가 예수님 역할을 하고, 원래는 오늘 무대에 이제 7명의 제자들이니까 7명이 필요한데 다 부를 수 없어요. 그리고 7명 다 관종이 안 돼. 그러니까 2명 정도만 아주 딱 해서 역할을 해주면 돼요. 그러니까 너희 둘은 뭐 하냐면 여기서 나오는 이제 성경 말씀대로 이제 액션을 하면 돼. 재현을. 오케이? 뭔지 알겠지? 너도 약간 예수님처럼 그런 하면 돼. 이게 중요해. 왜냐면 이 재현이 중요해. 오늘 되게 중요해. 예수님이 찾아와서 어떤 일부러 이 말과 행동을 하는 이유가 있거든. 보세요. 자, 첫 번째입니다. 제자들이 나갔어요. 근데 배에 올라서 막 그물질을 했는데 밤새 못 잡았어요. 그리고 날이 새어가는 아침이 올 때 예수님이 딱 오셔서 얘들아 고기가 있니? 그러니까 없는데요. 이제 요 장면. 자, 준비됐어? 할 수 있는 대로 해봐. 자, 너희의 제자들이야. 시작. 큐. 배다. 배야. 봤지? 봤지? 네.
아무것도 잡지 못한. 아, 오늘도 꽝이네.
봤지? 잘하는 애예요. 잘하는 애예요. 자, 이때 예수님 한마디.
얘들아, 고기가 있느냐?
아, 약간 조선시대 예수님이 왔어요. <laughs> 예수님이 조선 타임 슬립을 해가지고 타임 loop 조선시대 왔어요. <clears throat> 여봐라 이렇게 했습니다. 그렇게 됐습니다. 아무튼 원래 이런 다 판타지는 다 꼬이는 거예요. 이렇게. <laughs> 자, 두 번째. 자, 예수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내 대감. 어때? 던져, 던져. 자, 던졌는데, <laughs> 자, 많아서 그물을 들 수가 없대요. 그물을 들 수가 없어. 너무 많어. 꽉 찼어. 어떻게? 잘하죠? 자, 그만해 이제 그만해. 됐어, 됐어. 자, 이제 이때 이제 한 명이 너가 대사를 해. 너가 예수께서 사랑하신 제자가 베드로한테, 지섭이가 베드로야. 베드로한테
주님이시라.
<laughs> 그래요? 했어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어떻게 해요? 벗고 있다가 벗고 있을 수 없는데 겉옷을 두른 후에 바다로 뛰어내리는 거야. 이렇게 뛰어내리는 거야. 지섭아, 할 수 있겠니? 자, 뛰어내려. 제가 봤죠? 일어내라고요. 일어내요. 자, 뛰어내렸어요. 자, 이제 만났습니다. 만났습니다. 자, 여기서 보세요. 여러분 이제 잠깐 쉬어. 잠깐 쉬어 이제. 잠깐 쉬어. 이 첫 번째 장면은 뭐냐면 회상시키는 거예요. 어떤 장면? 예전에 예수님이 처음 이 제자들을 만날 때 같이 배에 오르셔서 부르셨던 그 장면이에요. 그때 어떻게 만나셨냐? 너희 밤새 잡은 게 있니? 잡은 게 없는데요. 그물을 던져봐. 그때도 똑같은 경험이 있었거든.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 부활하신 후에 나타나서 아무 말도 안 하시고 그때 처음 만나셨던 때를 재현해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은 뭐겠어? 제자들이 이걸 하면서도 잠깐만 이거 이렇게 깨달은 거지. 그래서 아까 미안, 한 친구가 그랬잖아. 주님이시다라고 깨달은 거잖아요. 그 지금 장면이에요. 자, 두 번째 이제는 이제 올랐어. 땅에 올라왔어. 자, 너가 예수님이야.
네.
숯불을 피워놨대. 숯불을 피워놨대. 숯불을 피웠고 생선이 있고 빵이 있다네. 어떻게 하지? 안지 안 나도 돼. 자, 숯불.
불 있고 고기 차 올라오고.
촤, 쉬, 쉬. 먹는 단어 없는데? 먹어, 그치. 배고프셨겠지. 먹을 수 있지. 시식. 그치, 시식. 그래. 그래. 아까 조선시대였는데? 그러니까, 그래요. 자, 보세요. 예수님 말씀해야지. 너희들, 얘네한테 대사.
지금 잡은 생선을 조금 가져오너라.
갖고 오라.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와서 아침에 먹으라.
오, 예. 그래서 이제 딱 이제 만난 거예요. 자, 이제 보세요, 여러분. 여러분 이제 생각해 보세요. 생선이 있고 빵이 있어요. 그래서 좀 갖고 와봐 하고 이제 밥을 차려주시는, 이게 무슨 장면이죠? 예, 오병이어로 좀 생선 빵 갖고 와봐. 그래? 이걸로 배불리 먹어보자. 그래서 만찬을 차려주신 거를 또 재현하신 거죠. 예, 예전의 기억을 건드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제자들한테 한마디도 안 했어요. 지금 뭐 얘들아 뭐 이게 인사 안 했어. 그냥 먹이고 갖고 와봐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냥 재현만 하는 거예요. 자, 다음 이제는 가까이 와서 가까이 가서 빵을 집어서 주시고 생선도 주시고. 아, 그렇죠. <laughs> 그래요. 알겠습니다. 자, 이제 했고 이건 뭐겠어요? 빵과 이거 집어서 주었다라는 건 뭐예요? 예, 최후의 만찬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나눠주셨던 거 재현하는 거죠. 예, 이게 지금 세 가지의 회상법이에요. 지금 결국 예수님이 딱 만나서 나 예수야, 나 다시 왔어 이렇게 하지 않고 뭔가를 재현하면서 그들의 기억을 회상시키는 것들을 이제 선택하신 거예요. 우리 세 명 친구한테 박수로 고맙습니다. 들어가도 돼요. 들어가도 돼요.
고마워요. 네, 역시 제가 캐스팅이 잘하죠? 네. 보세요. 보세요. 이제 여러분 이제 오늘의 결론입니다. 이걸 왜 이렇게 하신 걸까? 지금 이 제자들의 상황을 여러분 떠올려 봐야 돼요. 이 7명은 어떤 사람이요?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기 직전에 예수님 배신하고 다 도망쳤던 애들이죠. 예수님은 지난 몇 주 전에 한번 잠깐 뵀지만 여전히 마음이 어떨까? 죄송하고 민망하고 참 얼굴이 좀 뵙기가 좀 그렇고, 그렇다고 이제 그때 배신했던 게 너무 마음에 자기도 너무 죄송해서 아니야, 그냥 우리는 어부로 돌아가자 이러고 다시 돌아갔던 사람이에요. 네, 이제 이런 상황에 있던 사람을 예수님이 아시고 다시 찾아가신 거예요. 나라면 이랬을 거야. 나라면 뭐 이렇게 예전의 기억을 회상하거나 이렇게 하면서 사람들을, 제자들을 다시 이제 회복시키는 게 아니라 나라면 아우 좀 서운했을 것 같아. 이제 나한테 이제 빵 이렇게 아까 빵 이렇게 생선 주면서 먹어 이렇게 먹게 하다가 애들 먹으려고 하니까 그때 왜 도망쳤냐? 이렇게 나라면 그랬을 것 같아. <laughs> 그러면 애들 <coughs> 막 애들 체했겠지 제자들이. 그러니까 근데 예수님은 일절 그런 말 없어요. 그때 너 왜 그랬어? 뭐 이런 말 없어요. 그냥 예전에 예수님과 함께했던 아름다웠던 기억들, 그 은혜의 그 잔상들, 그때 사건들을 온몸으로 다시 떠올리시는 거예요. 떠올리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야, 그때 우리 이렇게 함께 했었던 거 알지? 기억나지? 이렇게 제자들의 마음을 열고 계시죠. 이러면서 오늘 마지막으로 처음에 여러분 이 스토리에서 예수님이 처음으로 이제 말하는 누군가와 대화를 하세요. 제자들도 7명 제자들도 한마디도 안 하고 있거든 지금. 너무 민망하잖아. 죄송하고. 근데 처음으로 예수님과 대화하는 사람이 등장해요. 베드로죠. 예수님이 베드로한테만 이제 말을 거세요. 시몬아, 베드로야, 너 항상 너가 제일 앞장서고 그랬잖니? 너가 제일 나를 사랑하니? 나를? 그랬더니 예전 같으면 베드로가 당연하지 막 이렇게 막 했을 텐데 약간 톤이 달라졌어요. 주님, 내가 주님 사랑하는 거 아시잖아요. 이렇게 되게 담백해요. 한 번 더 물어보세요. 예수님이 좀 이상해요. 똑같이 물어봐요. 요한의 시몬아, 너가 날 사랑하니? 사실 베드로가 똑같이 대답해요. 주님 아시잖아요. 제가 주님 사랑하는 거예요. 세 번째 또 물어보세요. 너가 나 사랑하니? 베드로가 고민 고민하다가 주님은 모든 걸 다 아시잖아요. 이 말은 뭐냐면 내가 예전에 사실 십자가 앞에서 도망치고 배신했던 것도 예수님이 아셨고요. 지금 내 마음도 알고요. 그럼에도 내가 여전히 예수님을 사랑하고 있는 건 아시죠?
내 모든 거 아시잖아요. 이 정도의 지금 베드로의 고백이에요. 그러니까 이전 같았으면 저는 예수님의 수제자 아닙니까? 다 도망쳐도 저는 안 도망치죠. 이랬던 베드로가 전혀 달라진 거예요. 나는 예수님이 아는 그 사람이에요. 난 그렇게 배신할 수도 있고 연약한 사람입니다. 근데 난 예수님 아직은 사랑해요. 이런 지금 고백을 한 거예요. 보세요 여러분, 예수님이 지금 베드로한테만 왜 세 번을 물어봤을까요? 이렇게? 그렇죠. 무대 세팅이 어떻게 돼 있어요? 아까 우리가 넘어갔던 거. 숯불을 피워놓고 예수님이 제자를 맞이했던 거. 무슨 장면이죠? 네, 베드로가 모닥불 앞에서 예수님을 세 번이나 공식 부인했던 그 기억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예전에 뭐 나 같은 거 이런 거 부러진 거겠지? 아니면 다쳤을 때, 여러분 다쳤을 때 그 기억 때문에 트라우마가 남잖아. 그지? 그런 것처럼 베드로는 자기 인생에서 모닥불만 보면 괴로웠겠지. 왜? 자기가 공식적으로 예수님을 부인하고 도망쳤던 기억이 있잖아요. 예수님의 그 아픔과 고통을 자유케 하시려고 똑같이 모닥불을 피워놓으시고 세 번 물으시는 거예요. 뭐예요? 베드로의 예전에 실패의 자리, 그 상처의 자리를 다시 한번 회복시키는 거죠. 그냥 야 그때 내가 용서해줄게 이 정도가 아니라 똑같은 상황을 만들어서, 아니 너가 이제 모닥불만 보면 괴로워하지 않고 오히려 이 모닥불을 보면 내가 너를 다시 부름을, 내가 너에게 다시 기회 주고 너와 함께할 사람들이 다시 나와 함께 따를 것을 내가 기대한다. 이런 것을 다시 생각나게 해주려고 예수님이 무대를 꾸미시고 이렇게까지 찾아오신 거예요. 재현하시면서. 이게 덮어쓰는 은혜예요. 예전에 내가 어떤 아픔이 있고요, 그때 사건이 막 괴롭게 나고 나를 맨날 힘들게 할 때 그것을 아예 새롭게 덮어주시고 그 기억이 오히려 은혜의 기억으로 남도록 해주시는 거. 이게 예수님이 부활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은혜의 모습이에요. 덮어쓰기 하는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 예전의 것들을 덮어쓰면 어떻게 돼요? 이전 거는 사라져 있어요. 없어. 덮어쓰면 끝이야. 여러분도 그런 게 있을 수 있죠. 저도 있어요. 내가 언젠가 괴로웠던 기억, 아팠던 기억, 또 나 스스로에게 실망했던 기억, 내가 잊고 싶은 그 치욕스러운 그 기억들, 근데 그것들을 예수님이 덮어써서 완전히 그 기억을 은혜의 기억으로 바꿔주시려고 하는 것. 이게 부활하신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찾아오시려는 의도이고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모습에도 한번 떠올려 보세요. 내가 어떤 예전에 아픈 기억이 있다. 뭐 친구들과 관계이든 또 어떤 사건이든 거기에서 내가 왔던 아픔들이 있다면 걱정 마세요. 예수님이 여러분의 삶을 덮어쓰기의 은혜로 바꾸셔서 그 은혜가 오히려 아, 내가 그것 때문에 오히려 주님의 마음을 알고 누군가를 이제 품을 수 있게 되고 쓰임받는 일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제가 장본인이잖아요. 제가 온갖 못났던 부분들, 제가 온갖 실수했던 부분들이 지금 여러분 앞에서 쓰임받고 있는 거예요. 덮어쓰기의 은혜 때문에. 누가 크리스천인가? 여러분, 오늘 결론입니다. 이렇게 겉과 속이 다른다고 해서 그러면 어쩔 수 없는 크리스천? 결론은 똑같아요. 이런 나의 현실을 여전히 나의 삶을 덮어쓰기의 은혜로 바꿔주시는 그 예수님께 나를 드리면서, 하나님, 내가 이제는 예전의 과거의 모습에서 머물지 않고 새로워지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은혜로 내가 이제는 새로운 방향으로 내가 나아가기 원해요. 이 갈망과 이 변화를 내가 계속해서 훈련하면서 나아가야 할 때, 이때 우리가 진짜 크리스천으로 변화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의 은혜를 바랍니다. 나를 덮어써 주시고 그 은혜에 따라서 내가 바뀌고 싶다고, 바뀌겠다고 다짐하고 변화해가는 그런 훈련이 우리한테 꼭 있어야 합니다. 이 부활절을 맞이해서 저와 여러분이 이 은혜로 좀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이제 학위금 챌린지로 주는 은혜도 마찬가지예요. 이 아이들 환경, 뭐 나는 미혼모 자녀예요. 여러분, 그게 이 아이들의 인생을 정의할 수 없잖아요. 이 아이들의 그런 아픔, 환경적인 뭐 민망함, 남들한테 내세울 수 없음, 그거를 어떻게 저와 여러분의 이 작은 은혜의 나눔으로 덮어 쓰는 거예요. 그럼 이 아이들이 뭐 내가 미혼모 자녀라고 해서, 내가 어떤 상황에서 자라났다고 해서 괜찮아요. 나는 하나님이 나의 삶에 덮어 쓰는 은혜를 주셔서 내 삶이 새로워졌고 지금처럼 변화될 수 있어요 라는 것을 아이들이 경험하는 거죠. 거기에 여러분의 이 헌금이 쓰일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이 은혜가 우리와 또 이 아이들 주변에 이렇게 흘러갈 수 있기를 함께 기도하고 나아갑시다. 함께 다 같이 일어날까요? 오늘 이 예수님과 또 일곱 제자들의 이야기에서 본 것, 그것은 결국 우리를 회복시키는 능력은 예수님 스스로의 능력이고 찾아와 주심의 능력이고 깨끗게 하시는 능력이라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 능력 의지해서 오늘 함께 이 고난주간을 지나고 부활절을 맞이하면서 우리의 은혜를 덮어주시는 그 놀라운 보혈을 찬양하며 나갑시다. 보혈을 지나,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은, 보혈을 지나, 보혈을 지나 아버지, 보혈을 지나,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우리 한 번 더 고백합시다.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보혈을 지나 우리의 여러 아픔과 상처들을 덮어주시는 그 은혜요. 보혈을 지나, 보혈을 지나 하나 한 걸음씩 나아갑시다. 한 걸음씩. 그 보혈의 능력이 무엇입니까? 존귀한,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 존귀한 주 보혈이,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주님, 흠없는 우리에게 그날 덮어쓰기의 은혜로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돼, 힘없는 우리의, 힘없는 우리의 인생을 예수 이곳에, 예수 이곳에 우리와 함께 영원히 우리의 상처와 아픔을 덮어써 주시는 분, 예수 이곳에 우리와 함께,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흠없는 우리에게 그 나라 연약한 자들의 친구로 찾아오시는 주님, 친구가 되어 주시고 힘없는 우리의 인생을 위로하시네. 이 시간 우리 그림으로 떠올리며 기도합시다. 7명의 제자들처럼 혹시 여러분의 삶에도 내가 잊고 싶은 아픔의 현장, 좀 지우고 싶은 쓰라린 상처의 아픔, 내가 다시 건드리고 싶지 않은 예전의 실패감, 절망감, 나를 괴롭게 하는 기억들이 있다면 이 시간 그것을 예수님 앞에 놓고, 예수님 나도 그 부분을 예수님의 손과 은혜로 덮어달라고, 그래서 그것이 나의 상처의 기억으로 남지 않고 예수님의 은혜에 덮어주심의 기억으로 남을 수 있도록, 그것이 다시 한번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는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게 은혜를 허락해달라고, 그렇게 베드로가 수많은 제자들이 그렇게 회복됐던 것처럼 부활의 예수님이 나의 삶에 그렇게 덮어주심의 은혜로 다가와 달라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의 삶에도 여러 가지 아픔에 또 상처에 또 부끄러움에 또 수치스러움에 또 가리고 숨기고 싶고 떠올리고 싶지 않은 모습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모습 그대로 주님께 나아가서 예수님의 덮어주심의 은혜가 있다면, 덮어 써주심으로 나의 삶을 새롭게 은혜로 남겨주실 수 있다면 주님, 내가 그 은혜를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베드로가 그러하였고 7명의 제자들과 수많은 제자들이 그러했던 것처럼 하나님, 예수님이 나의 삶을 덮어 써주시는 그 은혜로 내 삶의 모든 것들이 회복되어지게 하시고, 그 아프고 실패했던 현장이 다시 한번 주님을 깊이 만나고 주님이 나를 찾아와셔서 나를 새롭게 하심의 그 은혜를 경험하는 그 사건이었노라고 내가 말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7명의 제자들을 굳이 그렇게 찾아가셔서 또 한 명 한 명에게 은혜의 기억들로 그들의 삶을 회복시키시고 또 딱 맞춤으로 다가가 말씀하시고 인도하셨던 것처럼 우리 사랑하는 아이들 한 명 한 명에게도 가장 적절한 모습으로 찾아가셔서 그들의 무너졌던 현장의 아픔들을 덮어 써주시고 그것이 다 새로운 은혜의 시작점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부활주일의 은혜가 그런 은혜가 나타나는 현장이라면 우리의 삶에 그렇게 새롭게 다시 한번 주의 앞에서 쓰임받는 저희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를 위해 한 명 한 명에 찾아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예수님이 보내셔 죽기까지 하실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매일매일 삶에서 우리 아픔이 덮어 써지는 은혜로 가득해지게 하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이 자리에 모여 부활주를 맞이하여 새로운 예수님의 제자로서 다시 한번 걷기로 다짐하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